저도 제가 쓰레기 같아요. 아니, 쓰레기예요.
왜 쓰레기라고 생각하는데?
이렇게 상처받을 거 알고 이렇게 다 실망할 줄 아는데.
뭐에 실망한 것 같은데?
정확히는 저도 잘 모르죠.
루카님, 내가 오늘 진짜 화났던 거는 본인이 얘기를 안 하려고 그래서 진짜 화가 났어. 얘기하면 이해받을 수 있는 거 많아. 근데 어떤 상황에서는 중요한 거랑 중요하지 않은 거랑 구분해야 돼. 중요한 사람과 중요하지 않은 사람을 구분할 수 있어야 된다고. 근데 왜 끝까지 고집혀? 그래서 얻는 게 뭐야? 본인이 소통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, 얘기하지 않으려고 하는 거, 난 그게 너무 화가 나. 너무 실망스러워, 그 모습이.
저는 일단 루카님 걱정돼요. 고민이 많고 힘들 거라 생각해요. 근데 저도 누다심님이 아까 말했던 것처럼 루카님이 본인이 원하는 것을 얘기하고 본인이 앞으로의 길을 결정을 하면 이해받을 수 있는 게 많다 생각하거든요. 근데 본인은 오늘 아무것도 본인 얘기를 하지 않았어. 나는 루카님 부모님 싫어하거든? 근데 루카님 부모님 이해는 돼요. 근데 이해하지 않거든? 왜 그랬냐면 루카님 버리고 떠났기 때문인 거야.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루카님 붙잡고 루카님 책임지고 살았으면 아마 루카님도 밉든 곱든 부모님 이해했을걸. 근데 관계 끝나는 순간 이해받을 수 없게 되는 거예요. 난 루카님이 힘들게 살았다 생각하거든. 그래서 나는 루카님이 이해받고 살았으면 하거든. 그래도 족같은 말이지만 잘 살아야 돼. 본인 부모님도 본인 버리고 갔으니까 본인이 족같다고 생각하는 거야. 그래서 저는 루카님 본인 얘기를 하고 본인이 이해받았으면 좋겠어요.